오늘 발표할 것은 대통령직 인수에 관한 법률과 그 법률 시행령에 따라서 위원회 업무를 전문 분야별로 분장하게 하기 위해서 국정기획조정, 정무, 외무, 외교, 국방, 통일, 경제1, 경제2, 법질서, 사회안전, 교육과 고용복지, 여성문화 이렇게 9개의 분과위원회를 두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위원회 위원장과 부위원장은 이미 임명되었고 나머지 24명인의 위원은 밟아야 할 절차 때문에 임명까지는 다소 시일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원회는 대통령 당선인을 보좌해서 대통령직의 인수를 원활히 해서 국정 운영의 계속성과 안정성을 도모함을 목적으로 해서 설치된 기관으로 그 목적 범위 내에서 활동하게 되는 것이므로 인수위원회의 위원이나 전문직원, 그 밖의 직원 등은 법에 정해진 임무가 끝나면 각자 원래의 상태로 복귀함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이분들이 차기 정부로 옮겨가는 것을 전제로 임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윤창중 씨는 위원회의 대변인으로, 박선규, 조윤선 두 분은 대통령 당선인의 대변으로 임무를 수행할 것입니다. 또 위원회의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행정실장을 두기로 하고 새누리당 수원 영통지구 당협위원장 임종훈 씨를 행정실장으로 임명하였습니다. 대통령 당선인께서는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서 인수위원회 내에 국민대통합위원회와 청년특별위원회를 설치하셨습니다. 임명하는 이유가 뭐냐?
예.
그건 뭐 내 독자적인 권한인데 뭐 꼭 이유를 설명해야 되나?
네, 이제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점까지 전부 참작을 해서 임명했습니다.
오늘 윤창중 대변인이 발표하지 않고 위원장께서 와서 발표하신 이유가 뭡니까?
그 내가 발표해서 안 될 이유가 있어요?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런 걸 이유라는 건 뭐 우선 오늘 임명한다고 발표했는데 정식으로 임명장 준 것도 아니고 그러는데 그 양반이 나서기가 좀 뭐잖아요. 특별한 이유 없어요.
청와대로부터 인사 검증 그 기록이나 이런 검증에 협조를 받고 계시는지에 관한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뭐 그거는 내가 너무 법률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인수위원 임명은 대통령 당선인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내가 관여할 수도 없고 관여할 성질의 것도 아니고 관여할 권한도 없고 관여할 의무도 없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자꾸 뭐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많으니까 그 요구에 되도록 부응하게 하려고 그러겠죠. 뭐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대통령 당선인도 그렇고 제 입장도 그렇고 가급적 빨리 임명이 돼서 임무를 빨리 수행하기를 희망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끝내야지.
고생하셨습니다.
됐어요? 자, 요 다음에는 인수위원회 사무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죠?